이렇게 아니 모양을 보면 쉽잖아. 이렇게 찾아서 다 붙이니까 있지.
아, 오늘
다 붙이는데도 내
예, 천마지맥 아, 백패킹을 가려고 합니다. 근데 음, 장비가 초경량이다 보니까 초경량 가방, 그 다음에 텐트, 텐트인데 정말 가볍습니다. 그 다음에 초경량 침낭, 어, 그리고 어, 매트리스, 어, 공기를 넣어가지고 벌리는 매트리스고요. 어, 이게 장비가 얼마 안 되는데 약 한 칠백만 원 상당 정도 됩니다. 이게 텐트를 이 모양을 처음 접, 접해가지고 음, 아침에 이거 어디 설명서도 없고 조립하는데 아주 애를 먹었습니다. 이거는 뭐예요?
바지 옷, 옷까지 다 합해서 칠백이야.
아, 그리고 그 다음에 요게 음, 방한용 바지.
옷까지.
아, 이제 겨울 되다 보면 추우니까 방한용 바지. 그 다음에 이제 밑, 밑에 너무 텐트를 치다 보면 밑에 찬, 찬 공기, 그 찬 바닥이 차니까 그 은박지, 은박지를 깔면은 완벽할 것 같습니다. 오늘 천마지맥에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예, 여기는 예, 가평 우측으로 가면 가평 현리 청평이고, 직진하면은 일동, 그리고 요 앞이 지금 베어스타운, 예, 이쪽으로 왼쪽으로 해서 아, 올라갈 예정입니다.
가야 할 사람이기에
천마지맥, 예, 올해 일월 일일 날 천마지맥 약 한 오십육 킬로미터에 도전할 생각입니다. 날씨가 예, 현재 영하 육 도 정도 됩니다.
안녕이라고
아, 입구입니다.
말해야지.
예, 어, 이쪽으로 올라가야죠.
돌아설 사람이기에
예, 올라가세요. 오늘 어, 밤새 걷고 산에서 비박할 예정입니다.
안녕 안녕이라고 말해야지. 울먹이는 마음일랑 나 혼자 사귀면서 웃으며 말해야지. 안녕 안녕. 가야 할 사람이기에
원래 저 능선으로 가야 되는데, 예, 좀 쉬운 임도로 돌아서 가고 있습니다.
안녕
음,
안녕이라고
엄지 쪽에는 아직 눈이 녹지 않고 있네요.
말해야지.
일월 일일 신년의 석양. 아, 여기는, 여기는 주금산 정상입니다.
울먹이는
해발 팔백십삼 미터.
마음일랑
예, 여기서 베어타운까지 이 점 사 킬로미터 같고요.
나 혼자 사귀면서
그 다음에,
웃으며
아, 포천시, 아, 주금산 정상.
말해야지. 안녕
이렇게 보입니다.
안녕. 가야 할 사람이기에
등산, 등산 안내.
안녕
주금산 정상에서 아, 조금 오니까 이런 안내편이 여기 보면은 칠백팔십구 점 팔 봉 갈림길이 있는데요.
안녕이라고 말해야지.
시루봉 방향으로 가야 되는데 왼, 여기서 어, 왼쪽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아, 비금리 몽골 문화원 방향으로 있는데요. 음, 여기, 여기 정자가 나타났네요.
저 앞에 매춘,
울먹이는 마음일랑
포천 일동 그렇게
나 혼자
여기 정상 헬기장이 있네요.
사귀면서
이렇게 하고,
웃으며 말해야지.
남양주, 어, 이렇게 남양주,
안녕, 안녕.
이게 큰 도시들이 어딘지를 모르겠네요. 지금 앞에 그 남양주 거문고길 다산길 십 코스라고 되어 있네요. 여기서부터 몽골 문화촌까지 오 점 칠 킬로미터. 아, 우리는 저 앞에, 예, 지금 철마산, 철마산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보니까, 어, 물이, 물이 그냥, 아, 이런 경우 처음 보네요. 입구가 어느 경우는 봤어도 물 전체가 이렇게 얼어버리는 경우는 처음 보는데요. 안에 이렇게, 예, 장갑에 넣어가지고, 아, 이렇게 텐트 안에다 보온해 가지고 넣어야 되겠네요. 음.
키로 써 있었지.
하, 여기서 알바를 한 오백 미터 정도 한 것 같습니다. 여기서 길을 저쪽 방에서 와야 되는데 길을 잘못 들어서 철마산 정상이 이 점 사이 킬로미터, 이 점 사 킬로미터, 천마산 정상까지는 구 점 사육 킬로미터. 여기, 음, 아주 그냥 조그만, 어, 내마산 표지석, 제가 본 중에서 가장 작은 표지석 같은데요. 내마산 이거 뭐 여기 앞에 보이는데요. 아, 이게 가다가 아, 물이 안 나와가지고 물이 얼어버려 가지고 물을 녹이려고 텐트를 쳤는데, 아, 일단 물을, 물을 녹이고 차를 마시려고 하다 물을 엎어가지고 아, 차도 못 마시고. 근데 뭐 초경량 텐트인데, 아, 겨울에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 이거 하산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춥고, 아, 물을, 물을 마실 수가 없어서. 주금산 사 점 사 킬로미터, 철마산 정상 일 점 칠사 킬로미터고요. 어, 지금 시간이 약 한 시경, 한 시경이죠? 시간 한 시경 됐고요. 어, 남양주 시가 바람이 많이 불고, 아, 날씨가 너무 추워서 하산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하산길 신창 아파트까지 삼 점 칠육 킬로미터네요. 어, 저쪽 보이는 데가 아마 진접읍인 것 같습니다. 아, 네, 지금 마을로 드디어 하산을 했, 아, 내려오는 길이 너무 험하고 스틱이 절벽으로 떨어져 가지고 그 스틱을 절벽으로 찾으러 갔다가 그냥 절벽 밑으로 굴러 미끄러져서 간신히 나무를 잡고, 아, 그 스틱을 좀 너무 오래 써가지고 포기했어야 되는데, 사람이 그 뭐든지 욕심은, 욕심을 버리, 버려야 되는데, 하여튼 날씨는 춥고 산은 되게 평화롭습니다. 여하튼 그래도 일월 일일 즐거운 산행이었습니다.